네, 안녕하십니까. 영 점 영 메가헤르츠 감독 유선동입니다. 뭐, 감사합니다. 그 요즘에 참 좋은 영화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 영 점 영 메가헤르츠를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여름도 굉장히 빨리 왔는데 아무쪼록 영화 보시는 동안 시원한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점영에서 소희 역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주말에 이렇게 영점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잠시나마 오늘 날씨도 더운데 시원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점영 메가헤르츠에서 윤정 역할을 맡은 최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주변에 입소문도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훅훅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laughs> 시간을 마음껏 즐기시다 보면 어느덧 예, 또 시원한 어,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네, 시원한 시간 예, 보내셨으면 하고 어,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수 역의 정원창입니다. 어, 네, 많은 영화들 중에 저희 영 점 영 메가헤르츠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주말 저희 영 점 영과 함께 토요일 그리고 내일 일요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부디 재밌게 보시고 시원하게 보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이 특별 자필 사인한 사인 포스터를 드릴 예정인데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 높이 손을 들어주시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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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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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자, 이제 한 장 남았습니다. 자, 어, 어, 선착순 플러스 소리가 제일 크신 분한테 제가 드릴 거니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